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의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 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성전 설교의 사명을 주신 이후에 더 이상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 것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선지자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 것을, 부르짖어 구하지 말 것을, 간구하지 말 것을 세 번이나 강조하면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지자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동시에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거듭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바꾸셨는지 더 이상 선지자의 중보 기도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비롯한 구약의 선지자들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를 중재하는 것이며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는 백성들을 위해 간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 중재 사역을 중지할 것을 명령하고 있다는 것이며 그가 하는 기도는 더 이상 무의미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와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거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우선 하나님의 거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현재 유다의 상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처한 그 상황은 심각합니다. 바로 그들은 부모에서부터 자녀들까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이 아닌 하늘의 여왕을 위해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하늘의 여왕 무엇인지는 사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 유다 백성들은 이방신과 우상을 위해서 온 가족이 마음을 모아 합심하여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타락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부모는 자녀들에게 율법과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 백성의 삶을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신앙의 가르침은 끊어져 버렸습니다. 오히려 이방신을 위한 제사를 가르치고 있고 이방신을 잘 섬기는 것을 가르치는 백성이 되어버렸다라는 것. 이제는 더 이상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는 핑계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가장 기본인 순종마저도 외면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는커녕 그 모든 것들을 버린 채 그저 외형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번제와 희생의 제사만 드렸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실제 삶에서는, 가정에서는 이방신에게 전심으로 제사를 드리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와서는 형식적인 제사와 그 모형만을 가지고 나아가니 어찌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기뻐 받아주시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순종과 청종과 신앙이 사라진 채 위선적인 예배의 형식만 남았으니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 유다가 처한 현실이고 하나님 거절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에게 더 이상 중보하지 말 것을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는 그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중보를 멈춰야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명령이었지만 중보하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는 결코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선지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거절하심 뒤에는 백성들을 향한 신실하고 애통하는 마음이 있음을 선지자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는 참으로 힘든 시간과 상황 속에서 어려운 사명을 감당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로 이처럼 우리도 기도를 포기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비전과 나의 삶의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만큼 우리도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도 기도해야만 할 것입니다. 특별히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 세계 열방 선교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을 향하고 그곳의 회복과 돌아옴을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지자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 마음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어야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